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우리 전국시대 첫 소식은요. 우리 지역 광양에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부부는 함께해서 행복하지만요. 그만큼 포기해야 하는 것도 참 많은데요. 하지만 지금 소개해드릴 이 부부는요. 함께하는 인생도 그리고 각자의 인생도 모두 행복한 부부라고 합니다. 그 부부의 이야기 지금 소개합니다.
함께여서 두 배가 되는 행복한 부부의 일상. 하지만 남편에겐 남편의 삶, 아내에겐 아내의 삶이 있습니다. 짠 하고 마술같이 펼쳐지는 아내의 일상. 남편에게도 찰칵 하고 사진기에 세상을 담아내는 그런 일상이 있다는 거죠.
근데 아줌마도 뭐,
함께하는 일에도 각자의 일에도 최선을 다하는 이 부부를 소개합니다. 백운산 300m 고지에서 찾을 수 있는 주인공 부부의 키위 농장.
야, 이 봐라, 이거 태풍에 소나무가 여기까지 날라왔어.
주렁주렁 열린 키위들 사이에서 함께하는 주인공 부부의 행복한 일상이 시작됩니다.
그래도 이렇게 붙어 있는 거 봐라. 이거 많이 날라갔잖아. 많이 날라갔어. 그래도 이게 키가 튼튼한 거야.
비바람을 이겨내고 금빛으로 연근 키위들이 세상 구경하는 날. 오늘은 키위를 수확하는 날입니다.
모든 바구니에다 이게 충격을 완화하기 위해서 이 패드를 깔고, 예, 패드를 하나씩 깔고, 그래, 제가 키 따는 요령을 알려드릴게요.
본격적인 수확에 앞서 키위 잘 따는 법 특강이 열렸는데요. 이분이 바로 남편 김평준 씨입니다.
이렇게 비닐을 깔고, 예?
패드가 키위를 예쁘게 지켜주고 냉장 보관을 위해 비닐까지 깔끔하게 깔아주면 키위 수확 준비 완료.
키를 따시면서 이렇게 따다 보면은 감나무에 홍시 되듯이 약간 물러진 거 있어요. 그런 거는 바닥에다 그냥 이렇게 내려놓고 좋은 놈만 이렇게 따 담으시면 돼요. 이렇게.
단단한 키위들만 바구니에 담는 김평준 씨.
그래서 나중에 쟁여둘게요.
미꾸라지 한 마리가 물을 흐리듯 이미 물러진 키위가 다른 키위들까지 상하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일일이 다 담으려면 일이 많으니까. 자, 많이 붙었죠? <laughs> 이런 재미로 농사 짓습니다.
옆에서 묵묵히 남편의 일을 돕는 아내 이명숙 씨. 부부가 함께 노력하지 않았다면 지금처럼 키위를 수확하는 기쁨도 없었겠죠.
중고 장비를 하나 사가지고, 아, 그래, 일대 개간을 해야 되겠다 싶어서 2010년도에 직접 이렇게 손수 장비로 굴삭기를 하나 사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2010년도에 개간을 해가지고 2011년도에 나무 심은 게 지금 현재 이 상태입니다.
어릴 때 갖고 있었던 농업의 꿈, 그 꿈을 위해 40대에 새로운 도전을 감행했습니다. 김평준 씨가 가진 거라곤 나무들이 우거질 대로 우거져 오가는 길조차 찾기 힘들었던 이 야산뿐이었습니다. 그런 산이 지금의 모습으로 재탄생하기까지 직접 일구고 가꾸어가기를 수개월.
여러 번의 시행착오로 좌절을 맛보기도 했지만 이겨낼 수 있었던 가장 큰 힘은 항상 그의 옆에서 도와주고 응원해주는 아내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키 딴다고 하니까 어머니가 새벽부터 올라오셔갖고
물론 어머니의 정성도 빼놓을 수 없죠. 기르실 때 밤낮으로 애쓰는 마음. 그런 노력들 덕분일까요? 이젠 이 계절이 되면 사람들이 먼저 알고 김평준 시대 키위를 찾는다고 합니다. 지대가 높아 일조량이 많고 밤낮의 기온차가 커서 수확 시기도 빠른데요. 풍년이 아닌 해에도 수확량이 6톤을 거뜬히 넘을 정도가 됐습니다. 사실 농업의 니은자도 몰랐다는 김평준 씨.
너무 막 섞다 하면 허리 아프잖아요.
농부를 꿈꾸는 그를 위해 스승이 된 분이 바로 어머니입니다.
천천히 쉬어가면서 해요. 아이고, 젊은 사람들이 많이 할 거니까 어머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거
이른의 나이를 훌쩍 넘긴 어머니, 이젠 건강이 걱정입니다.
너무, 너무 많이 따다마 허리 아프다고 또 그러려고.
아들 내외의 고생을 잘 알기에 손을 놓을 수가 없는 거죠.
농장으로 가꿀 때 온 게 제가 이제 그리 장비를 사갖고 그렇게 힘들여서 했지. 파고 막 솔나무도 비고 밤나무도 비고 그래갖고 이렇게 했지.
땀으로 일궈낸 2,500평 키위 농장, 거기에는 키위와 함께하는 부부의 일상이 있습니다. 여기는 광양읍에 있는 주인공의 집. 아내 이명숙 씨가 남편을 키위밭에 두고 홀로 돌아왔습니다.
뭐요? 이게 옷이 여기까지 내려와 있으면 일단 의심을 하니까. <laughs> 네.
사실 이명숙 씨는 사람들 앞에서 화려한 마술 공연을 펼치는 전문 마술사이기도 한데요. 하지만 가족들이 이명숙 씨의 마술쇼를 본 기억은 손에 꼽을 정도라고.
이제 트리가 안 보이는 것만 살짝살짝 하고요. 가족들 없을 때 합니다. 가족들한테도 공개를 못 하거든요. 네.
아이들은 그런 엄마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을지 가족도 모르는 그녀의 비밀들이 궁금해집니다.
마술의 3대 원칙이 이제 똑같은 거를 계속 2번 이상 안 해요. 한 사람 앞에. 그리고 연습을 충분히 한 다음에 하고, 그 해법을 아무한테나 또 안 가르쳐 주고요. 이렇게 진짜 배우고자 하는 사람들한테는 가르쳐 주는데 그렇게 하고 있고요. 또 식구들 앞에서도 해법은 절대로 말할 수 없습니다. 저희는. 그게 지켜야 할 원칙이기 때문에.
모든 엄마가 그렇듯이 결혼을 하고 가정이 생기면 자신의 꿈과 멀어지기 쉽죠. 젊은 시절 글을 쓰는 작가가 되고 싶었다는 이명숙 씨 또한 남편을 만나고부터는 꿈보다 생계를 위해 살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명숙 씨에게 주부 우울증이 찾아왔는데요. 이를 극복하기 위해 시작한 게 바로 마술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취미로 시작했던 마술, 지금은 지역 축제 무대에서 공연도 하고 제자들을 가르치며 전문 마술사로 살고 있는 명숙 씨.
얼마 전 그녀는 자신만의 비밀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바로 얼마 전에 개장한 사무실인데요. 개인적인 공간도 필요했지만 여러 마술사들을 양성하기 위해 문을 연 장소입니다. 전문 마술사도 교육시킬 수 있는 당당한 자격이 되거든요. 하지만 마술은 수없이 연습하는 부지런함이 필수입니다. 마술의 원칙처럼 마술사는 연습이 생명이죠.
저는 팜이에요, 팜 기술. 네. 그래서 컵을
마술 연습 때문에 집을 비우는 일이 많은 이명숙 씨. 아이들은 그런 일로 바쁜 엄마를 이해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마술 사무실을 오픈을 했는데 화분들이 많이 들어오긴 했는데요. 역시 이게 자식 이기는 부모 없잖아요. 근데 우리 아이들 둘이서 화분을 하나 보내면서 이런 글귀를 써서 보냈는데 엄청 힘이 되고 용기가 더 솟고요. 앞으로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 좋습니다. 여기다 놓고 저는 항상 <laughs> 이걸 보고 있습니다. 들어갔다 나갔다 하면서.
바쁜 스케줄에 몸살이 나는 경우도 있지만 금방 회복하는 비결이 또 있습니다.
이제 애들 만나러 가면 몸살이 났다가도 그냥 막 힘이 저절로 나고, 네, 저한테는 이게 참 제대로 잘 맞는 것 같아요. 재밌고 흥이 나고 그렇습니다.
삶의 활력소들이 있는 순천의 한 중학교. 이명숙 씨는 매주 한 번씩 이곳에서 마술 수업을 합니다. 교실에선 감탄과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을 만큼 인기가 좋은 마술 수업.
너희들한테 마음껏 표현할 건데 이렇게 놔두고 불어주면 커다.
일단 마술사의 실력 한번 감상해 봐야겠죠?
그래, 발 구겨지잖아요. 손에 양손에 있는지 알았는데 다 이쪽 손에서 나오잖아요.
두 눈을 크게 뜨고 봐도 알쏭달쏭한 마술의 세계. 얘들아, 눈 깜빡이면 끝이다. 오른손 왼손에 하나씩. 어라?
열. 자, 지금 이상한 점 한번 말해봐봐. 하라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는 딱 가르쳐줘야지 이게 연기가 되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쥔단 말이야.
이명숙 씨의 마술 수업은 학교에서의 주입식 교육과는 다릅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했을 때 사람들은 양손에 하나씩 있을 거라고 생각하죠.
학생들의 무한한 상상력을 자극하고 자유로운 창의력까지 키워주죠.
근데 불어주는 순간 이쪽 손에서 두 개가 다 나오죠. 1월 말인가.
오늘 배운 마술을 친구와 가족들에게 보여주기 위해 집중 또 집중하는 아이들.
너희가 좋아하는. 자, 봐봐.
마술 배우니까 집에 가서 동생도 보여주고 엄마 아빠도 보여주고 그러니까 막 신기하게 보고 그래서 맨날 매주 배울 때마다 열심히 배우고 가요, 집에.
선생님이 보여주시는 거 보면서 좀 많이 신기하기도 했고 나중에 그 해법들을 다 알고 나면 막 허무해지기도 하고 또 가족들이나 친구들 앞에서 보여주면 놀라는 거 보면 막 스스로 막 기분도 좋고 그랬어요.
같은 시간 아내처럼 자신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 김평준 씨를 백운산 중턱에서 만날 수 있었습니다.
예, 그렇구만요.
김평준 씨는 15년을 사진기와 함께한 사진작가입니다.
요거 쑥부쟁이 많이 필 때 그 찍으러 왔거든.
오늘은 동료들과 함께 산에 올랐는데요.
근데 아, 예, 지금 여기가 그 봄에 철쭉 필 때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도 가을 되면은 여기 참 좋습니다. 예.
야생화의 아름다움을 담기에 딱 좋은 가을 날씨입니다. 4년 전 그는 이곳 국사봉에서 홀로 사진을 찍다 우연히 한국 디지털 사진가협회 동료들을 만났습니다. 그러면서 본격적인 사진작가의 길을 걷게 됐죠.
우리가 자연에서 많은 것을 배운다니까.
요즘 김평준 씨는 국사봉의 매력에 푹 빠져 있는데요. 국사봉의 사계절을 담기 위해 시간만 나면 카메라를 들고 동료들과 함께 이곳을 찾습니다.
그렇죠. 예. 운해가 끼면 여기가 일대 장관입니다. 그냥. 좋아요.
저기 금오산 삼천포 화력, 삼천포 화력까지 다 보이는 거.
그렇죠. 그리고 여기가 전망이 좋은 게 보면은 이제 저기 보이는 저 이순신 대교가 한눈에 바라다 보이고 또 야경이 멋있어요.
매일 와도 새롭다는 국사봉. 전남에서 가장 높은 백운산의 기운을 받아 장수하는 어르신들이 많다는 옥곡 죽양마을도 한눈에 보입니다.
야경이 정말 멋있습니다.
특별하지 않은 일상적인 것이 좋다는 김평준 씨는 주변의 자연스러운 모습 그대로를 사진기에 담아왔습니다.
여기가 주변이 농촌 지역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농촌 지역에서 살아가는 모습들, 생생한 이런 좀 공감이 가는 그런 것들을 좀 이제 앞으로 좀 많이 좀 담고 싶습니다.
김평준 씨는 사진작가로 우리의 전통 문화를 있는 그대로 기록으로 담아냅니다. 내 주변에 내가 좋아하는 모습들을 사진에 담는 것이죠. 마을 회관에서 열었던 동네 사람들을 주제로 한 이 전시처럼 자신이 사랑하는 동네가, 자신이 사랑하는 국사봉이 사람들에게도 사랑받길 원합니다. 부부가 함께하면 행복은 두 배가 된다고 하죠. 따로 또 함께. 부부는 행복한 인생길을 걷고 있습니다. 서로에게 든든한 지원군이자 가장 좋은 인생의 친구로서 말이죠. 아내가 짜잔하면 남편은 멋지게 찰칵. 지금의 행복을 앞으로도 쭉 이어가길 응원합니다.
네, 두 분 다 무언가에 새롭게 도전하기엔 좀 어려운 나이에 시작했지만 그래도 성공까지 이뤘는데요. 그 모습 참 대단합니다. 남편 김평준 씨와는요, 아름다운 국사봉을 담은 사진 전시에서 만나고요. 아내 이명숙 씨와는요, 멋진 마술 공연 무대에서 만나보길 기대해 보겠습니다.